안녕하세요. 오늘은 글로벌 자동차 기업으로 성장한 기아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 기아는 전기차 시장에서 강력한 입지를 다지며 혁신적인 모빌리티 솔루션을 제공하는 회사입니다. 최근에는 새로운 로고와 브랜드 비전을 발표하며 자동차 제조사를 넘어 다양한 이동 경험을 창출하는 기업으로 변화하고 있죠. 먼저 기아의 가장 큰 장점은 높은 급여와 복지입니다. 상여금과 성과급이 빵빵하게 나오고 자동차 할인, 학자금 지원, 병원비 지원 등 다양한 혜택이 있어 직원 만족도가 높은 편이에요. 또 워라밸이 괜찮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연차와 휴가 사용이 자유롭고 일부 부서는 유연 근무제나 재택근무도 가능하다고 해요. 특히 생산직의 경우 정년이 보장되고 급여 대비 업무 강도가 낮다는 점에서 만족도가 높습니다. 하지만 단점도 있습니다. 가장 많이 언급되는 건 근무지 위치입니다. 화성, 광명, 광주 등 주요 사업장이 수도권에서 다소 떨어져 있어서 출퇴근이 힘들다는 의견이 많아요. 또 전통적인 제조업 문화가 강하게 남아있어 일부 부서에서는 여전히 수직적인 분위기가 존재한다고 합니다. 특히 생산직과 사무직 간의 분위기가 다르고 부서 간 협업이 원활하지 않다는 지적도 있어요. 결론적으로 기아는 안정적인 급여와 복지, 그리고 워라밸을 원한다면 좋은 선택이 될 수 있는 회사입니다. 하지만 전통적인 제조업 문화에 대한 적응력이 필요하고 근무지 위치도 고려해야 하는 부분이겠죠. 본인의 커리어 목표와 생활 패턴에 맞춰 신중하게 선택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